예, 반갑습니다. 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유튜브, 꽃미남, 꽃미녀, 구독하기, 좋아요를 두루와. 오늘 메뉴는요, 이게 뭐냐면, 애슐리 치킨 잠발라야 2인분입니다. 쿠팡에서 4인분짜리 11,800원 주고 샀고요. 이거는 묵은지 돼지갈비찜이고요. 이게 볶음밥식인데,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2인분인데 4인분에 11,800원짜리 애슐리 치킨 잠발라야. 되게 맛있어. 냄새 되게, 되게 좋아. 냄새가. 문어 가름만이 어서 오시고요. 먹어볼게요, 우선. 우선 볶음밥 맛 좀 느껴보게 그냥 기본적으로 먹어볼게. 괜찮은데? 오! 야채 햄볶음밥인데 좀 간되어 있는, 살짝 김치, 살짝 좀 간 좀 되어 있는 거시기, 그 뭐야, 햄 야채 볶음밥? 간 좀 되어 있는. 제가 이거 시킨 이유는 저렇게 같이 먹으러 시켰어요. 같이 먹으려고. 묵은지 있잖아. 묵은지. 김치 얹어갖고. 김치 얹어갖고. 이렇게. 잘 먹자고? 오케이. 괜찮은데, 저는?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이게 발리지? 뜯어먹는 재미가 없는데? 갈비찜 이거 21,000원이요. 21,000원. 여기는 당면 들어가 있다, 님들. 당면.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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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넓적 당면이네요.
여기 명품갈비집. <clears throat> 명품갈비찜이요. 당면은 참고로 서비스예요. 리뷰 남길게요. <laughs> 그 배달의 민족에다가 리뷰 남길게요 쓰면은 주는 거거든. 그래갖고 저 이거 녹화 끝나고 리뷰 남겨야 돼요. 저는 서비스를 좋아해갖고 거기 썼거든. 리뷰 남길게요. 그래갖고 면돌 광고가 뭐예요? 면돌 광고가 뭐야? 어? 저는 요새 아프리카 트면 그거 나오던데, 카차, 뭐 카카오닙스인가? 그거 나오지 않아요? 카카오닙스? 저만 나오는 거야? 카차? 어? 이거 쪽갈비 아니야? 등갈비 아니에요? 등갈비 이거는? 등갈비 아니에요? 저는 요새 카카오닙스. 웃기웃기님 반갑고요. 취직하기 힘들다고? 좀만 눈을 낮추시면 그래도 더 쉬워질걸요? 근데 이거 저는 괜찮은데 그냥 드시면 좀 느끼할 수는 있겠다. 좀 느끼할 수 있어요. 근데 기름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 갈비찜 저는 여기 거 가끔 시켜 먹어요. 괜찮아요, 여기. 여기는 이거 뭐 등갈비랑 그냥 갈비랑 섞어 있나봐. 불닭소스 그거, 아, 이거 나온 거? 저도 그거 구하려고 했는데 품절이던데? 품절. 완판. 녹방 아니에요. 생방이야.
예. 불닭 소스 한정판 나왔다며요. 굽네 고추 바사사 순살 존맛탱? 맛있어요? 난 순살 치킨 안 좋아해갖고. 살짝 느끼하긴 하네. 저 내일 머리 잘릴게요. 저 월요일날 서울 올라가야 돼서 어차피 뭘 잘라야 돼. 트름. 미안합니다. 서울이요? 범프리카님 푸파 하시는 거 있어요. 신길동. 전화 와서 그거 가야죠. 근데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전. 간다고는 했는데 그거 너무 맵던데. 9시 할걸. 근데 신길동 너무 매워. 저도 면까지는 어떻게 먹거든요? 근데 국물에서 죽겠더라고. 저 알파고 보내주세요. 알파고. 알파고 보내주실래? 알파고 좀. 네, 그러니까 그때는 그 뭐지? 매운 짬뽕 빨리 먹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신길동 거기는 뭐 빨리 먹어서 뭐 공짜 이런 거 없어요, 원래. 시간 제한 없어요. 푸파 9시 정도 할걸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에는 저 집에서 방송 안 해요. 불닭볶음면 소스 13일날 또 한대요. 2차 판매? 오케이.
응? 민민 누나 오랜만이네. 아니요, 민호님이랑은 안 가요. 저도 누구 오는지 모르는데. 타비제이 말씀하실 땐 존칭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2만원. 이게 4인분에 11,800원 쿠팡. 호우님 어서오시고요. 저 유튜브 그래도 요새 전보다는 많이 올리지 않아? 열심히? 포장 아니고. 아, 범프님이 저보단 2살, 3살 어리실걸요, 3살? 범프님이 저보다. 제가 형이에요. 3살. 근데 그분이 방송 선배. 몽년만이 어서오시고요. 누가 동안이에요? 저? 범프님이랑 싸우면 누가 이기자시는데, 범프님 말고도 여러분들, 싸움 나면은 맞는 쪽이 이기는 거야. 요새는 여러분들, 맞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일부러 맞지 말고요. 싸움은 최대한 피하는 게 제 상책이고. 저 우결하라고요? 저 우결 누구랑 해?
내 신입 안 썼는데 왜? 망치부인님. 우선 카테고리가 너무 다르잖아. 아, 맛있어 보였니? 여기 먹을만해, 여기, 형님. 우결 엠브로님이랑 하면 어울릴 듯. 근데 솔직히 못하는 건 아닌데, 그래, 낮에 같이 맛집 같은 데 가. 간 다음에 해가 지면은 어색해져요. 안 돼. 추추님 어서 오시고요. 저도 장가 가야 될 거 아니야. 네? 르마 형은 여자 별로 안 좋아해서 우결 남자랑 여자 완전 좋아. 햄버거 많이 못 먹어요. 많이 먹어 5개? 많이 먹으면 5개 햄버거? 속보, 가르마 여자 완전 좋아해. 맞아요. 훈이님 어서 오시고. 고기는 다 먹었고요. 배불러. 녹화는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들어가!